우와, 이거 봐, 윤서야. 우와. 뭐야, 나간다며. 우와. 차 온다, 차 온다. 연서야, 오늘 어디 온 거예요?
고양 어린이 박물관.
오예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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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일로 와, 잡아. 잡아. 매표에서 표 뽑고 가야 되나 봐. 우와. 가자, 가자. 네. 우와. 원더풀랜드래. 윤서야, 여기 뭐 있나 보자. 어, 여기 있어. 안 깜깜해. 아무것도 없어. 우와. 우와, 이거 봐, 윤서야. 우와. 뭐야, 나간다며. 에이? 윤서야, 여기 이걸로 물고기 잡는 건가 봐.
확대돼.
오, 진짜?
봐봐.
응.
확대돼.
오, 이렇게 해서 물고기 잡는 건가 봐. 물고기 봐.
나 이거 방법을 알았어.
들어. 오, 잡았다. 오, 잡았다. 윤서 잡았다. 오. <laughs> 윤서 머리 위에 물고기가 있어? 오, 물고기, 윤서 머리 위에 물고기 있다. 어, 윤서야, 너 머리 위에 물고기가 있어. 만지면 움직이는데 좋아하는데? 윤서야, 만져봐봐. 어, 만지면 날아가. 우와, 괴롭히지 마. 해봐. 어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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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옆에 윤서야 큰 거. 오, 깜짝 놀랐다. 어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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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기 뭐야, 이름들이 다 있어.
점프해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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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우! 으이! 와, 이거 자기가 이거 타려고 기다리는 줄 서 있는 건가 봐. 여긴 초원의 별이라는 곳이래. 아빠 봐봐. 윤서도 탈래? 언니랑 같이 타 그러면. 언니 내리고 탈 거야? 언니 이제 내려. 윤서도 타. 연서가 올려줘봐, 윤서. 이리야. 이리야.
자, 이리야.
우리 다른 데도 가보자, 윤서야. 일로 와봐. 다른 데도 가보자. 윤서도 저기 던져봐. 던지면 저기 돌아간대. 오! 오! 너네 다 실패. 오! 여기서 던져야 돼. 오! 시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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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돌려라. 잘한다. 돌려, 돌려. 돌려, 돌려.
오예.
오! 벌써 끝났어. 엄청 빨리 끝났어. 윤서야, 이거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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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이. 윤이, 윤이 있네. 윤이 왜 이래, 윤이 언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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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하다. 몽골 사람들은 이렇게 노나 봐. 윤서야, 춤춰봐. 저기 앞에 윤서 반짝반짝하네. 윤서 잘 숨는데. 몰주기. 카네이션은 존경이라는 뜻의 꽃말을 가지고 있대. 꽃말이 뭔지 알아?
여기 이렇게 놓고 가면 돼요.
꽃이 뜻하는 말이야.
그치? 해봐 한번 도현이가.
와, 신기하다.
뭐가 나온다. 도현아. 봐봐 봐봐.
잘했다.
요거 봐라고.
오! 오, 잡았다. 여기다 노래. 여기다. 오, 또 잡았다, 윤서. 오, 대단해.
아니야, 나 이거.
우와. 잘한다. 윤서 너, 또 너. 여기 비닐봉투. 그렇지. 윤서 저거 탈 수 있겠어? 안 무섭겠어? 저거 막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데?
괜찮지?
네. 오. 윤서 발이 210인가? 220인가? 이거 쓰나봐. 우와. 조심해. 아빠 잡아줘? 우와. 조심. 성공.
거기에 껴서 그래. 그래서 이거를 넣으면 내려가.
우와. 이 언니 뭐해? 오! 위로 들어. 나왔다. 윤서 이거 누르래. 이거 버튼 눌러. 오! 오! 돌려, 돌려. 이거 돌리면 여기 물이 이렇게 나와. 연서가 돌리면. 윤서도 돌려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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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하지 말래. 연서의 몸의 반이 물이라는 거야.
근데 나 아까는 27에서 30.
아, 진짜?
아니에요, 아버님.
아빠 몸무게가 궁금한 거잖아, 너네.
아버님, 아니에요. 아버님 빨리 올라가요.
가자.
올라가세요.
올라가래요. 3층 가보자.
아빠 몸무게는 평생 비밀이야. 땅 따먹기다. 저거 연서 좋아하는 거잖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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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가 있어?
그림인가 보다.
나도 몰라, 매겨. 어? 시나모롤. <laughs> 윤서야, 빵빵이 있어? 여기 이거 나 레고 하는 거다. 집 만드는 건가 봐, 이렇게. 여기다가.
아, 그래. 일단 조그마한 집을 만들어.
그 귀가 높아 원래.
이제 다 만들었어? 오, 한번 올려볼까? 어디다 놓을 거야? 어느 구역에다 놔야지 예쁘게 놓을까? 거기다 놓을 거야? 오, 연서 집이 지어졌대. 사람들이 공사하고 있어. 보여? 지어졌대.
오늘은 여기까지.